네.
저 이미 도착해 있고요.
네.
아우, <laughs> 빠르시네. 왜 안 보이지?
근데 차 어디서 사요?
왜, 왜 안 보이지? 됐다.
동생아.
우와!
왜요?
어디?
안녕히 계세요.
저도요.
<gasps> 이거지. 내가 원하던 게 바로 이거지. 이거야. 여보세요? 여러분들? 주무세요? 여보세요? 어, 왜 소리가 안 들리지? 잠깐만. 여보세요? 뭐야? 스카이프 오류 걸렸나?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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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계십니까? 뭐지? 왜 안 되지? 여보세요? 왜 안 들리지? <gasps> 이러면 나 혼자 진행해야 된다는 그런 신의 계시? 여보세요? 내가 잡아야겠다. 여보세요?
Hi hi.
아, 이제 들리네, 이제 들리네. 아, 깜짝이야. 우리 주식 있잖아, 주식. 여보세요?
네.
네네.
우리 주식
네.
지금 얼마, 얼만데요?
이십만 원 됐어.
와, 진짜 많이 떴다.
오.
그러면은 삼백, 사십만 원 땄어. 사십만 원. 사십만 원 땄어. 어.
<laughs>
잠깐만. 이때 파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와, 켈로그도 많이 올랐네. 한 번에. 이거 팔자. 어. 아, 아니. 잠깐만. 지금 구만, 크리 상점이 지금 구만 원이었는데 사만 오천 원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이거 무조건 오르는 거잖아. 아닌가? 이거 떨어질 때 팍팍팍팍 사가지고 그게 낫겠죠?
확, 아, 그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지금 어차피 또이는 <clears throat> 또이 상점은 제가 그냥 쟁겨두려고 그랬어요. 어차피.
네네.
그러니까 곧 있으면은 저거를 사야겠다. 어. 지금 제일 정상적인 가격인 그 가운데 거 뭐 이름이 뭐였냐? 아, 생각도 안 나. 아무튼 십오만 원짜리가 본전 땄거든요.
캘러고?
지금 그거 다 사람들이 다 팠단 말이야? 팔았단 말이야?
오,
그게 좀 저렴해지면은 제가 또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머리 상당히 좋아, 콩콩님. 웃은 사람 나와.
누가 웃었지?
콧바람에서 수박 냄새 나는데. 아닌가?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아니에요.
그러면 걸린 김에 별이차 좀 만듭시다.
아니, 여기 수박이 너무 많이 들어갖고 아, 콩콩님이 눈에 보이는데 안 캐고 가갖고 내가 캐야 되겠네.
아, 그래요? 아유, 우리, 아유, 우리 달푸님이 열심히 하고 계시네. 그래서 안 해도 되겠네.
<laughs>
근데 그냥 일이, 일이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아유.
어,
티엔티 안 팔아요?
예?
티엔티 안 팔아요?
아이, 그런 걸 왜 팔아요? 아유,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지.
다 날려버리고 싶다.
아, 지금 저희 한 총 자산이
네.
한 천, 한 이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예. 지금
천이백이요?
빨리 탈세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와.
왜요? 왜요?
<laughs> 아, 꿈꿔본 적 없는 돈이라서. <laughs> 저희 막 삼백만 원 벌고, 어, 드디어 삼백만 원을 넘었어! 막 이러면서.
그거 삼백만 원 벌자마자 가신 거죠?
아, 아, 아니에요.
아니, 언제 삼백만 원 됐었는데요?
사실 이백만 원 벌어서 좋아하고 있었는데 복권에서 삼백만 원 됐었어요.
아, 한 번에 백만 원 했어요?
아니, 오십만 원 했었나?
아,
아, 삼십만 원 했는데 세 개가 썼었나?
저 심심한데 백만 원만 해도 돼요?
네, 해요.
네네, 하세요.
저번에 못했잖아요.
음, 저번에 갔다가 <laughs> 핑을 그냥 팍 뜯겨서.
<laughs>
그, 저희가 복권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네.
선생님이. 저희가 할 때 막 간 보면서 몇 개 나오는지 좀 보고 했었어요.
음.
그리고 처음에 한 만 원만 어떻게 나오는지 좀 본 다음에 하면은 좀 확률이 좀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
응.
한번 해볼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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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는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이거는 제가 또 저번에 저희 유튜브를 보신 분이면 알겠지만 파산게임 일 때도 도박에 미쳤거든요.
<laughs>
노래 부르드셨는데?
그거 또 올라갔어요. 오늘, 오늘 거 안 보셨구나?
아까 앞에 보다가 껐어요.
복권 긁기에 사용할 금액을 적어주세요. 육백, 삼백, 육백삼십삼만 원. <clears throat> 삼만 원. 자, 몇 개 나오나 한번 보자. 후, 난 얘가 정말 싫어. 이 X표 달린 에메랄드가 나는 정말로 싫어. 저거 만든 이거 뭐라 해야 돼 이거. 이거 뭐죠?
운영자.
Resource pack.
<laughs>
이 resource pack 만든 사람을 손모가지를 그냥 비틀어버려. 아, <clears throat> 근데 왜 안 나올까? 삼만 원 했는데 왜 안 나와? 지금 X표 달린 것만 세 개째, 네 개째, 다섯 개째, 여섯 개째거든요? 여섯 개째가 아닌데 다섯 개째, 여섯 개째라고 말해버렸네? 와, 거짓말 안 치고 돌 블럭 두 개 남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망했다 생각해요.
그거 한 번 더 간봐서
<coughs>
<clears throat> 하나씩, 하나, 하나라도 뜨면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삼만 원. 내가 거짓말 치는 거 아니다. 이 기계 사버릴 수도 있다. 내가 우리 집에 만들 수 있다 이거.
<laughs>
야! 그렇다고 돌만 나오는 건 더 아니잖아! 오! 하나 나왔어. 삼만 원 땄다. 본전이야 본전. 그래, X표 너도 반가워. 근데 너는 그래 좀 안 떴으면 좋겠구나. 이거 본전 따긴 했는데 한 번 뜨면은 계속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그럴 겨- 확률이 높아요.
그래? 그럼 한 삼십만 원만 해볼게요.
근데 막 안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오! 하나 나왔어! 본전이야! 그래!
어, good, good.
본전이야! 안녕! 너는 정말 반갑다! 그래, 너였어. 어, 뭐야? 어? 잘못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봐주시겠지. <gasps> 엑스표였네, 엑스표였네.
또 떴어요? 아, 아.
와, 나 진짜. <gasps> 엑스표였네. 아, 이 아무리 작은 금액이어도 도박이라 뜨면은 우선 기분이 좋구나.
<laughs>
오!
나왔어요?
두 배가,
오.
엑스표도 두 배가 됐네? 아싸! 육십만 원 됐다. 삼십만 원, 육십만 원 해야지. 이번에는 육십만 원 해야지.
그 지금 좀 큰 금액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육십만 원 했잖아요. <gasps> 한 번 됐어, 한 번 됐어, 한 번 됐어, 한 번 됐어. 한 개 떴어, 한 개 떴어. 일단 본전이야.
큰 게 더 커야 돼요.
더 커야 된다고?
아, 팔이 엄청 커야 돼요.
판이 엄청 커야 된다고?
아, 그럼 대박인 거예요. 빨리 백만 원을 써봐요.
지금, 지금 저 여자가 지금 나한테 지금 꿀 발린 소리 하는 거 맞죠?
아니라니까 진짜 저희 막 도박 엄청 해가지고 막 확률 계산하고 막 간 보고 막 별 별의별 진짜 다 해가지고 막 도박했다니까요.
아, 이거 본전인데. 자, 그러면은 오만 원. 오만 원 해봅시다. 오만 원을 해서 여기서 얼마나 뜨나 보자. 아니다, 이거 그냥 눌러도 되죠?
아니 그래 저도 그 생각했었는데.
로드블럭을 다 부수세요. <gasps> 더럽게 귀찮아.
어,
아, 더럽게 귀찮아.
와 설정 쩐다.
뭐야, 하나도 안 뜨잖아.
어, 안 떠요? 그럼 하지 마세요.
헐, 토이 떨어졌다.
얼마나?
사만 원.
십육만 원 됐어?
네.
아, 그 정도는 괜찮아요. 어, 하나 떴다, 하나. 근데 내가 진짜 어떻게 여섯 개가 뜨고 그랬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네. 어떻게 여기서 여섯 개가 떴지? 선, thank you. 이거 좀 하향한 것 같지 않아요? 이거 확률을 조금 하향한 것 같아.
복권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좀.
이게 내가 첫날에 그냥 해가지고 <laughs> 바로 백만 원 됐거든요? 그때 사 일차인가 그랬거든?
네네네. 네.
그때 내가 백만 원 들고 있었단 말이야? 이상하다. 이렇게 돼. 하나도 안 떴다! 하나도 안 떴어.
어,
이거는 신의 계시다.
어 아니 아니 아니
오십오만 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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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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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나도 안 떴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나오다가 안 나오잖아요.
어.
안 나오는 텀이 길 수도 있어요.
아, 그래?
그러니까 한 개라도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나, 조금 나온 다음에 또 안 나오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테이션 제도구나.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 저희가 할 때는.
그래서 파산했나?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진짜 안 나오네. 어느 정도, 어, 하나 나왔잖아.
하나 나왔어요?
두 개가 아니고 하나구나. 예, 하나예요. 아, 이번에 오십오만 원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좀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오만 원. 하나 나왔어, 하나, 하나. 캐는 것도 일이네. 근데 여러분, 농사일 잘하고 계시죠?
네네.
원성님이 사라졌다, 원성님이 사라졌다, 원성님이 사라졌다.
지금 크리 떠서 말 못한대.
아, 저분이 원래 크리 좀 잘 뜨는 분이었어.
<laughs>
저분이 옛날에 저랑 지티에이 하실 때도 할머니 크리 뜨고 그랬어.
네.
하나도 안 떴네? 아, 이거 시간만 낭비하는 것 같은데?
그쵸. 그럼 차라리 지금 하지 말고 좀 이따가 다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지금 삼식형이 들어가긴 했는데. 아이. 근데 이득은 봤어요? 원래 육백삼십 얼마 있었는데.
네네.
육백삼십 얼마 있었는데
네.
한 삼십만 원 딴 것 같아. 삼십만 원.
음, 그 정도면.
아, 십만 원 땄네. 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음.
음, 뭐 달달하네, 달달해. 일이나 하러 가야겠다. 자, 그것이 알고 싶다. 콩콩편. 빗솔님은 오늘도 수박을 캐러 갑니다. <laughs> 왜, 왜, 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여기서 좀 오랫동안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 방금 방금 왔지 방금.
방금 맞지?
당연하죠. 발목 긁고 있었어요 발목. 간지러워서. <laughs>
<laughs> 아, 아, 존중합니다.
내가 이런 거 말을 해야 되겠어요?
발목 가려운 거 존중합니다.
굳이 내 입으로 어? 네요.
근데 발목 가려운 게 막 창피스럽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왜 저보, 저보 막 이상한 사람 만드세요?
그냥요.
자식 새끼 키워봤자 소용없다는 말이 이게 딱 여기서 나오는 말이네.
어딜 봐도 자식인데.
어?
어딜 봐도 자식인데.
내가 이거 데려왔더니만 이거 데려온 은혜도 모르고 이거 어?
에이. 이거 발목 발목 하나 긁는 거 갖고 지금 이렇게까지 갈 거예요?
<laughs> 그렇긴 하네.
발목 하나 긁은 걸로 지금 어?
<laughs> 그렇긴 하네.
<laughs> 일 키울 거예요?
옛날에 무슨 전쟁도 뭐 하나 때문에 일어난 거라 그랬는데 뭐였지?
방심해서.
뭐래?
<laughs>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왜요? 육이오가 방심해서 일어났잖아요.
하하.
그런 것도 몰라요? 심각하네.
아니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알았어요.
아니, 방금 방심해서 발목 긁은 거예요?
<laughs>
방심해서 지금 발목 긁었냐고.
방심해서 긁고 있었는데 콩콩님이 나온 거잖아요.
아니 뭘 발목을 방심해서 긁어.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 또.
아, 그거 그만하자고요.
아니 발목을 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이가 없네. 근데 맞는 것 같아요. 방심해서 모기에 물린 걸 거 아니야.
그쵸?
그치?
그쵸?
방심했네.
방심했죠.
방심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방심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저 재료 다 떨어졌어요.
<coughs>
지금 재료 캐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요, 여기 현빈님 캐고 계시는데.
원성님이 수상하다니까. 지금 일을 안 하고 있는 것 같다니까.
원성님 방까지 캐고, 캐고 계셨어요.
아 그래? 의심이 간다. 의심이 가.
근데 사라졌어요.
지금 저한테 물품, 아니 물품 전달하러 왔어요.
그 의심이 간... 아. 아.
자꾸 이렇게 직원 의심하면은 안 되죠.
콩콩님이 노는 것 같습니다.
뭐래. 나 지금 여기 사 번 땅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 나 혼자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수박 별이차 냄새 난다고 지금 아무도 안 오고 있는 거 내가 모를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또 목소리 커지게 만드네. 별이차 만들어! 어?
만들고 있어요.
아유, 수박이 많이 자랐네.
근데 별이차 한번, 아 이거 한탕 하면은 그냥 파파박 하고 그, 아 참 좋았는데 그거. 근데 이번 무역 시스템은 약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꼴랑 오십 개 팔라고 우리가 왔다 갔다 거릴 그런 사람 아니잖아? 오십 개면 오만 원인데
그쵸? 그쵸?
사백 개 한 번 하면 되죠.
사백 개는 삼십 퍼센트잖아. 그거는 그냥 갖다 버리겠다는 거잖아, 이 인간아.
칠십 퍼센트 아닌가? 아, 삼십 퍼센트, 아, 칠십 퍼센트 돌려주고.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치 그치. 우리가 그거 가지고 손해보는 장사를 할 이유는 없잖아?
가는데 시간이 더 들겠다. 이거 감자 이거 어? 가는데 이거 감자 이거 더, 더 캐겠다. 더 캐겠어. 나중에 이거 상향 분명히 됩니다. 그때 하죠. 그때. 근데 지금 오십 개 팔아둔 게 있긴 한데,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봤거든요.
네.
수박 농사를 한 사람은 없어. 크, 천재 아닙니까 이거?
우리 아이디어, 우리 아이디어.
콩콩님 아이디어가 그냥.
유 유튜브 댓글을 봐야 되나 다시?
에? 무슨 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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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별이차로 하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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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콩콩이 아이디어 너무 좋다고.
그치 그치.
천재야, 천재.
아, 그런 말 안 하셔도 수박만 캐실 거 다 합니다.
왜 그래요?
어차피, 어차피 당신들은 일만 하게 돼 있어. 주식 가격 좀 알아주세요. 아, 저거 주식 살 떨리네 저거.
삼식님 후추님 다 뛰고 계셔요.
<laughs> 겁나게 샀나 보네 또. 아, 맞다. 나도 그거 사야 돼. 잠깐만.
떨어졌어요.
어떤 거?
토이
토이 얼만데?
십이만 원.
근데 그거 끝에쯤 가면은 한 다시 이십만 원 살걸요?
갤로그 이십이만 원.
갤로그가?
와, 갤로그 엄청 올랐다.
야, 미쳤네 그냥. 갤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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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갤로그. 크리 상점 이거 사면 개꿀일 것 같긴 한데.
좀 낮은 걸 사야 될 것 같아요.
그치.
네. 높은 거 사니까 떨어지면 답도 없네.